음, 전화 받으라고요? 예, 여보세요, 형님.
어, 끼끼야.
네.
뭐 하는 거 있어, 지금?
없어요, 지금.
그러면은 형이랑 놀자.
갑자기요?
어, 나랑 클럽전 같은 걸 하는데 너에게 좋은 기회를 줄게.
뭔 기회요?
내가 평소에 너를 좀 많이 괴롭힌 것 같아.
그건 맞죠.
어, 내가 형이라는 이유로 너를 좀 많이 괴롭힌 것 같은데 오늘은 너가 내 형 해라. 서로의 위치를 바꿔줄게. 내가 너한테 형이라고 하고 너가 나한테 뭐 항제야 하면서 이렇게 해. 알겠지?
항제야, 반말하지 마. 시끄러워.
형이 저보다 세 살 많죠, 형?
그치, 세 살 많지.
아, 네. 알겠습니다, 형님.
뭐, 항제 근데 좀 기다릴 수 있나? 지금 형 게임 중이라서.
아, 와, 그럼요. 형님이 기다리라면 또 기다려야죠. 아우가.
확실히 이 친구 브레인이 돼 있네.
아, 그쵸, 그쵸.
음, 마음에 드네.
그 형님 죄송한데 형 그 브레인 그 스펠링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어어. 너 말이 많아, 지금.
네?
너 말이 많다고.
아, 죄송합니다. 예.
어?
아, 또, 또 형님, 형님 또 고졸이신데 제가 또 이런 실례를 범했네요.
왜 그런 말을 하는 거야? 뭐?
죄송합니다.
뭐라 했어, 지금?
아, 중졸이신데 제가 또 실례를 범했네요.
어?
죄송합니다.
뭐 하는 거야?
예?
조용히 해. 오케이!
아무튼 방 타겠습니다. 닉네임이 원숭이 방송 중 맞죠?
뭐라 했어, 너? 뭐라 했어?
원숭이 방송 중 아니에요?
어? 무슨 맥이네?
아, 임성필 방, 아, 죄송합니다 형님.
음, 어, 그래, 그래.
헷갈려가지고 죄송합니다. 형으로서 야무진 오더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
그래, 알았어. 야무지게 한번 해보자.
예.
음. 야무지게 가보자, 항제야.
예, 형 먼저 가도 될까요?
먼저 가봐.
예.
내가 먼저 갈게.
어, 어, 아, 역시 형님. 어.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아, 이걸 또 양보를 또 해주시네.
어.
아, 형님 이런 거 안 당하죠. 형님 점프하시, 점프하시죠?
점프? 어?
아, 형님 이거 할 줄 모르세요?
모르지, 당연히.
아이, 똥으로 쳐먹었네.
뭐?
어? 예?
어? 뭐라 했어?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잘못 들었나?
예, 예, 잘못 들었죠.
오케이, 오케이. 어. 나이스!
아, 뭐, 오십죠.
야! 야, 항제 잘하네!
아, 형님 칭찬 한번 해주십시오.
야, 잘하네, 너!
아, 너무 약하다. 동생한테 칭찬 그거밖에 못합니까, 형님?
아, 칭찬을 왜 구걸하지?
아, 죄송합니다.
요즘 애들이 싸가지가 이렇게 없네.
아, 죄송합니다, 형님.
어? 그냥 이제 형이 딱 한마디 하면은 이제, 아이고, 형님 감사합니다. 딱 한마디 하면 되는데, 말이 많아, 봐봐.
네. 아, 형님, 저 잠깐 리액션 좀 하고 올게요. 마이크 끄고. 아, 저 씨발 꼰대 새끼, 씨발.
뭐라 했어? 지금, 황제야? 리액션이야, 그게?
들려요, 형?
어, 아, 들렸는데?
저 마이크 끄고 리액션 하고 왔는데, 후, 저 돈에 터져가지고.
아, 리액션 한 거야?
예, 예, 예.
요즘 리액션을 이제 사람을 욕하는 게 리액션이구나?
예? 아, 무슨 소리, 저 리액션 하고 왔는데.
어? 아, 그거 아니야? 아, 잘못 들었나 보다.
예, 아, 뭐, 환청이 들리, 아, 연세가 또 있으시니까 또 환청이 들리는 그런 것도 있겠죠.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어, 형님, 언제 오, 오세요? 언제 오시나요, 형님?
아니, 이제 차차 이제 그냥 뭐, 굳이 내가 여기서 열심히 안 해도 이제 우리 항제가 다 해주는데.
아, 저 기본 파츠에 초보라스인데 형님, 마인볼에.
아이, 요즘은 라이센스가 어디가 뭐가 중요해.
크로,
그냥 하면 되는 거지.
아, 형님, 크로스, 아, 크로노스 사셨으면.
조용히 안 해? 조용히 안 해? 말이 많아?
아, 맞다, 아, 맞다. 아, 아, 형 크로노스 없어요?
어?
아이고, 저런.
크로스가 이제 안 좋아. 막말로 블랙비틀이 더 좋잖아. 항제야!
예, 예.
항제야!
예!
잘하자!
방장 드리겠습니다.
그래!
자, 큐 한번 돌려주시죠, 형님.
오케이!
형님, 이렇게 한숨 쉬세요. 안 좋은 일 있으세요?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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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집중하려고.
갑시다, 형님.
파이팅!
아, 형님 몇 살이신데요? 형 스물여섯이잖아요. 제가 스물셋이고.
아, 맞네. 그럼 나 스물여섯이야.
예.
어.
아, 여기 다 스물여섯 아래에요, 얘네?
그치.
이런 어린 놈의 새끼들이었네, 다. 그러니까 형님이 가면은 다, 어? 등수 내줘야지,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들이.
빨리 가서 혼내줘봐.
아, 제가 다 팰게요. 기다려보세요.
오케이.
어? 방금 뭐 본 거 같은데?
아야, 이게 맞는 건가?
어?
원숭이 십면이 판소의 지주이 마냥 황제형님 아무 말 못하고 자주 있다가 버스만 타는데 개생겼다고 납달 윽박고서 넘네.
일 등 못 따나?
아, 뭐 보여드립니까, 형님?
아, 보여줘야지. 보여줘야지.
형! 손 잡아주세요, 형! 형! 손 잡아주세요, 형! 아, 형 진짜 의리 없네요.
뭐야, 방금?
아니, 동생이 떨어지려고 하면은 형으로서 이제 손 잡아주고 끌어주고 살려주셔. 아, 그냥 지나가시네. 맘, 맘 상했어요, 형. 아, 팩매해요, 형.
됐어. 그래, 통매하자.
아니, 팩매! 와, 이거를.
아니, 이거를 뒤에서 밀어버리네. 어? 와, 항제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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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형!
잘하자!
아, 예. 아, 저 상대 원숭이만 한 거예요, 상대 원숭이.
그래.
야, 형님 일 등 보여주시죠!
아, 말 걸지 말라고!
아, 아, 죄송합니다.
너 때문에 지금 또 사 등 될 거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이게 뉴스는 사실상 내 인생의 뉴스가, 어이씨. 방금 뭐야?
아, 씹혔어요, 씹혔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 시프트가 이게.
어?
아, 씹혀가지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이게.
또, 뭐, 너 대가리,
자, 보셨죠? 제가 일부러 멈춘 척하면서 상대 다 죽이는.
항제야, 대가리 박아라, 너.
왜요? 이거 승리를 이끌었는데, 제가 승리를 이끌었는데.
박아! 어, 말이 많아.
어? 아, 대답 받겠습니다.
한숨 쉬나?
아닙니다. 대답 받겠습니다!
그래. 그래, 항제야.
예.
까불지 말자, 우리.
예, 예, 죄송합니다, 형님.
어. 그래, 너 아까 스탑 두 번이나 했더라?
아, 그것도 형님이랑 비비고 싶은 마음에 죄송합니다.
그래, 일어나. 너무 또 추하다. 형이 또 잘못 시킨 것 같다. 주머니에 손 넣기 있나? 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뭐 형이랑 뭐 해보자는 거야, 지금? 너 내가 지금 짱구 잘못이라 무시하는 거야?
네, 죄송합니다. 형, 저 이제 급한 일 있어가지고 가볼게요.
응, 그래.
네네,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그래, 수고했다.
이 개새끼야, 너 이따 보자.